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암기장 이십팔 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매권이 이제 작년도 일 번 문제로 출제가 됐죠. 그리고 이십삼 회에도 어, 출제가 된 바가 있는데요. 어, 십구 회에도 출제가 됐죠. 자, 그래서 환매권에 관련돼서는 어, 중요한 개념, 그 다음에 취지, 어, 관련된 규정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 시리즈로 잘 공부를 해야 되겠죠. 자, 구십일 조 <coughs> 제일 항 한번 보시면요. 자, 환매권 제일 항 구십, 어, 공익사업의 폐지 변경 또는 그 밖의 사유로 어, 취득한 토지의 전부 또는 일부가 필요 없게 된 경우 토지의 협의 취득일 또는 수용의 개시일 당시에 토지 소유자 또는 그 포괄 승계인은 다음과 같은 구분에 따른 날로부터 십 년 이내에 그 토지에 대하여 받은 보상금에 상당하는 금액을 사업시행자에게 지급하고 토지를 환매할 수 있다. 일 호에서 사업의 폐지 변경으로 취득한 토지의 전부 또는 일부가 필요 없게 된 경우 땡땡 관계법률에 따라 사업의 폐지 변경된 날 또는 제이십사 조에 따른 사업의 폐지 변경 고시가 있은 날 이후에 그 밖의 사유로 취득한 토지의 전부 또는 일부가 필요 없게 된 경우 사업 완료일. 제이 항까지가 우리가 그 행사 요건이죠. 취득일로부터 오 년 이내에 취득한 토지의 전부를 해당 사업에 이용하지 아니했을 때는 제일 항을 준용한다. 이 경우 환매권은 취득일로부터 육 년에 행사해야 된다. 아, 그래서 이 환매권 관련 규정이 이게 헌법 불합치 결정이 돼서 구십일 조 제일 항이 전면 개정이 됐습니다. 자, 인정 근거로 보면은요. 어, 원래 이 환매권이 원토지사 소유자에게 돌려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익사업을 한다고 해놓고 내 땅을 뺏었어요. 뺏은 다음에 공익사업을 하지 않아, 않고 있어요. 그래서 원토지 소유자에게 돌려도 이게 바로 이론적 공, 어, 근거가 바로 감정의 존중, 그 다음에 공평의 원칙, 뭐 이런 측면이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 헌법재판소에서는, 이 대법원에서는 그렇고 헌재에서는 어, 재산권의 존속보장과 정책적 배려 이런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법적 근거에 관련돼서는 이게 어, 헌법상의 권리냐 아니면 개별법에 법적 근거가 있어야 되는 것이냐에 대해서 어, 통설 판례는 개별법에 법적 근거가 있어야 된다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 현행법제에서는 구십일 조에 규정하고 있으니까 시험에서는 이제 법적, 개별법적 근거에 관련된 내용은 뭐 특별하게 쟁점이 에, 에, 그 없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법적 성질에 관련돼서는 쟁점 삼십육 번에, 삼십 번에 훨씬 더 좀 자세하게 돼 있으니까 쟁점 삼십 번 자세히 보는데, 자, 형성권이다, 일방적 의사표 효과가 발생한다, 자, 사권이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 다음에 채권적 효력을 가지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어, 환매 행사 요건에 관련된 구십일 조 제일 항 이 항 요거 읽어봤죠. 그래서 에, 종전에는 취득일로부터 십 년, 필요하게 된 일 년 이렇게 돼 있다가 지금은 취득을 했어요. 어, 취득을 했는데 사업 폐지 고시일로부터 십 년. 그래서 맥시멈 이론적으로 따지면 이십 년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에, 구십일 조 일 항의 법리를 갖고 있고, 이 항은 취득일로부터 오 년, 행사는 육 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환매 금액에 관련돼서는 법원에 증감을 청구한다. 여기서 법원은 민사법원이고요. 민사소송을 통해서 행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뒤에 환매권 행사에 대한 효력으로서 대항력 구십일 조 제오 항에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협의나 수용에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자, 민법에서 환매권 행사하려면은 어, 환매 특약 등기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동, 어, 부동산 오 년, 동산 삼 년 이렇게 돼 있죠. 민법은. 그러나 어, 우리 토지보상법에서는 환매 특약 등기가 없이도 에, 협의나 또는 수용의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대항력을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환매권의 소멸에 관련돼서는 어, 이것이 어, 통지하거나 공고하게 되면 육 개월 내에 소멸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내용들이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환매권의 소멸. 그래서 어, 그냥 내버려두면 이론적으로는 한 그 여기서 보면은 맥시멈 이십 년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데 에, 환매 통지나 공고를 하게 되면 육 개월 내에 즉시 에, 소멸하게 된다라는 내용들 에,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개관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에서 환매권 행사 제한, 다른 말로 뭐라 그랬습니까? 요것이 바로 환매권 행사 제한이 어, 우리 사업시행자 입장, 입장에서 보면은 환매권 어, 공익사업 변환 특칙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구십일 조 육 항이죠. 우리 암기장 팔십육 페이지 한번 보시면은요. 자, 공익사업 변환이란 공익사업이 다른 공익사업으로 변경된 경우 별도의 절차 없이 해당 토지를 변경된 다른 공익사업으로 이용하도록 하는 제도를 우리가 어, 공익사업 변환 내지는 환매권 행사 제한이라고 합니다. 즉 환매와 재취득이라는 무효한 절차의 반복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가 되겠습니다. 자, 요건으로 보면은요. 자, 사업 인정을 받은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이어야 합니다. 원래 이제 최초 사업 시행자가. 그 다음에 새로운 공익사업 시행자의 경우에도 어떻게 돼요? 사업 인정을 받거나 또는 사업 인정 의제돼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대상 사업에 관련된 내용이 있고, 근데 이제 새로운 공익사업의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공익사업 시행자의 경우에는 꼭 공공기관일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사업 시행자의 변경인 경우에도 공익사업 변환의 특칙이 적용되느냐에 대해서는 학설의 견해 대립이 있습니다만은 어, 새로운 사업 시행자의 경우에 에, 사업 시행자의 경우에 꼭 공공기관일 필요는 없고 사업 시행자니 또 동일할 필요도 없다 이렇게 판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사업 시행자가 토지는 꼭 소유를 하고 있어야 된다. 민간 사업 시행자에게 처분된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어, 공익사업 변환을 인정할 수 없다는 것이 판례의 태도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공익사업 변환 효과, 결국은 환매권 행사 기간이 새롭게 관보에 고시됨으로 인해서 새롭게 그 환매권 행사 관련된 기간이 경과, 경과하기 때문에 에, 어떻게 돼요? 어, 사실상 환매권을 행사할 수 없도록 하는 이런 제, 제도적인 어떤 에, 트릭을 갖고 있는 것이죠.
자, 공익사업 변환의 위헌성이 있습니다. 자, 합헌이라고 하는 견해와 위헌이라는 견해가 있죠. 자, 합헌이라는 견해는 자, 공익사업이 신속히 수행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피해 최소성, 법익의 균형성 원칙에서 헌법의 비례, 헌법상 비례 원칙이 위반되지 않는다고 보고 있지만, 아, 위헌적인 견해는 결국은 환매권을 행용화했다. 즉, 어, 용, 어, 저 사업 주체가 용도 담합을 하게 되면 영원히 환매권을 행사할 수 없도록 하기 때문에 이것은 기본권 제한과 과잉금지 원칙에 위반되기 때문에 위헌이다라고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통설과 어, 우리 판례 태도는 예, 합헌설 입장에 있고요. 자, 환매권에 대한 어, 권리 구제는 이게 이제 사권이냐 공권이냐 대립하고 있는데, 에, 판례는 사권으로 보면서 민사소송을 하고 있고, 환매 금액에 대한 다툼도 법원에 증감을 청구한다. 여기서 얘기하는 법원은 민사법원이 되겠고요. 이에 따른 어, 소송도 민사소송에 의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환매권 관련된 판례가 팔십팔 페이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판례들 여러분들이 자세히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헌법 제, 헌법에서 헌법 불합치 결정 났던 이천십구 헌바 일삼일 판결 같은 경우는, 어, 이건 시험에 지금까지 안 나왔습니다만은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어떤 에, 쟁점으로서 헌법 불합치가 됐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해 두시면은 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쟁점, 어, 이십구 번 쟁점에서요. 자, 환매권의 대항력에 관련된 내용이죠. 환매권은 이제 일반적인 의의와 취지 관련된 보시고요. 자, 환매권의 대항력에 관련된 거, 결국은 환매권이 형성권이고 일방적 의사표시 효과가 발생하고 대항력을 둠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돼요? 어, 환매권이 그 당사자의 어떤, 어, 그 민법상의 환매특약 등기 없이도 협의나 수용의 등기가 돼 있으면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그 유리하도록 실무적으로 굉장히 토지 소유자에게 유리하도록 되어 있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그, 어, 피수용자 권리보호에 상당히 시사하는 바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사건 번호 이천십오 다 이삼팔구육삼 판결에 보면은요. 자, 판결 요지 구십삼 페이지 첫 번째 판결 요지 보면은요. 토지보상법 제구십일 조 오 항은 환매권은 부동산 등기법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공익사업에 필요한 토지 등의 협의 취득 또는 수용해야 등기가 될 때에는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고 정하고 있다. 이는 협의 취득 또는 수용의 목적물이 제삼자에게 이전되더라도 협의 취득 또는 수용의 등기가 되어 있으면 환매권자의 지위가 그대로 유지되어 환매권자는 환매권을 행사할 수 있고 제삼자에 대해서도 이를 주장할 수 있다라고 하는 요 판례 반드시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쟁점 어, 삼십, 그 삼십 번. 어, 요거는 이제 작년도 기출문제 일 번 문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작년도 기출문제에서는 환매권의 법적 성질과 환매 대금 증액 청구, 증액 소송의 법적 성질에 대해서 설명하라 십 점 이렇게 출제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논점의 정리에서 관련 그 과연 토지보상법에서의 에, 이러한 환매권의 법적 성질과 환매대금 증액 청구 소송의 법적 성질이 어떠한 에, 성질을 갖고 있는 것인지 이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규명해 보면요. 아, 개념 정리해주고 이거는 뭐 기본적인 내용 정리해 주는 거죠. 자, 환매권의 법적 성질에 대해서는 우리가 공사법 이원체제니까 먼저 공사법 이원체제에 대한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자, 공권이냐 사권이냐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사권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환매권은 환매권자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환매 의사를 표시함으로써 토지를 재취득한다는 점에서 에, 이것은 사권에 해당한다라는 견해가 되겠죠. 다만 이제 공권서는 에, 공법적 수단에 의해서 권리를 상, 어, 수단에 의해서 상실된 권리를 회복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이건 공권이다라고 하는 견해가 대립하고 있는데 에, 판례는 사권으로 보면서 민사소송으로 어, 다투면 된다라는 판례를 내놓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제 형성권이죠. 자, 형성권이라는 것은 일방적 의사표시에서 효과가 발생하는 것이고 사업시행자의 의사와 관계없이 환매가 성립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피수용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사업시행자의 동의를 요하지 않는 형성권을 둔 것이죠. 예, 피수용자의 권리 보호를 위해서 형성권 제도를 두었습니다. 또한 환매권은 이제 채권이기 때문에 사업시행자가 보상금의 상당한 금액을 지급하고 일방적 의사표시로서 환매가 성립하지만 환매권 규정을 의사표시만으로 소유권을 회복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즉 현재 소유자의 동의에 의해서 양자 간의 매매 계약이 성립하고 당사자 간의 채권 채무 관계를 발생시키는 것으로 봐야 하기 때문에 이는 채권적 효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권이다, 형성권이다, 채권적 효력이다. 요거 세 가지를 다 써야 십 점 만점에 십 점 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환매대금 증액 청구의 소외에 관련돼서는 자, 구십일 조 제사 항에 관련돼서 토지의 가격이 취득일 당시에 비하여 현저히 변동된 경우 사업시행자와 환매권자는 환매금액에 대하여 서로 협의하되 협의가 성립되지 아니하면 그 금액의 증감을 법원에 청구할 수 있다고 되어 있죠. 시행령 제사십팔 조에서 제 법 제구십일 조 사항에 따른 토지가격의 협의 취득일 당시에 비하여 현저히 변동된 경우는 자, 환매권 행사 당시에 토지 가격이 지급한 보상금의 환매 당시까지의 해당 사업과 관계없는 인근 유사 토지의 지가 변동률을 곱한 금액보다 높은 경우로 한다라고 하고 있죠. 자, 요 내용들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사건 번호 이천십이 이이삼육팔 사건에서 자, 환매대금의 증감에 관한 소송에 관련돼서는 민사소송에 의한다라고 어, 판례가 보고 있고요. 어, 구구도 삼사일육 과거에 에, 공특법 시절에 에, 재결의 불복을 준용하고 있어서 공법상 당사소송인 내용이 있었습니다만은 현재는 이 규정은 삭제되었고요. 그래서 현재는 이천삼 년 일월 통합이 되면서 법원에 증감을 청구한다. 즉 여기서 얘기하는 법원은 민사법원이고, 민사법원은 어, 결국 어, 그 민사소송으로서 어, 환매대금 증액 청구 소송을 제기하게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쟁점 삼십일 번 되겠습니다. 자, 환매대금 어, 토지 어, 환매 대상 토지 가격 변동에 따른 환매대금 증감 청구권에 따른 선이행 또는 동시이행 항변을 주장할 수 있느냐. 이와 관련된 것도 작년도 일 번 문제의 이 번, 일 번에 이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와 관련돼서 여기서 어, 현재의 변동된 경우 앞부분에서 잠깐 봤습니다. 환매권에 대한 현재의 변동된 경우에서 그러면 이에 따른 이제 선이행 또는 동시이행 항변을 주장할 수 있느냐. 사건 번호 이천육 사구이칠칠 사건이 되겠습니다. 정답. 이 사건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느냐. 자, 백 페이지 암기장 넘겨보시면은요. 자, 사업시행인은 소로서 법원에 환매대금의 증액을 청구할 수 있을 뿐 환매권 행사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소송에서 환매대금 증액 청구권을 내세워 증액된 환매대금과 보상금 상당액의 차액을 지급할 것을 선이행 또는 동시행 항변으로 주장할 수 없다. 왜 그래요? 바로 환매권은 형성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어, 임대차나 매매 계약에서 매매 잔금 칠 때 잔금 지급하고 어떻게 돼요? 어, 소유권 이전 서류 교부 받는 것은 동시행 관계에 있습니다. 자, 임대차에서 우리가 잔금을 치르고 그 다음에 명도를 해주는 그것은 동시행 관계에 있습니다. 채권 채무 관계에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동시행 관계에 있는데요. 환매권도 채권적 효력은 있지만 기본적으로 피수용자의 권리 보호 때문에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판례가 환매권은 일방적 의사표시로 효과가 발생하고 보상금 상당 금액을 지급 또는 공탁함으로써 족하다라고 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돼요? 동시행 항변을 주장할 수 없고 어, 결국은 에, 피수용자의 권리 보호를 위해서 어떻게 돼요? 형성권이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에, 선이행 또는 동시행변을 주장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런 판례가 나온다는 거 정확하게 에, 기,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쟁점 삼십이 번 소유권 우리가 이전 등기 내지는 말소 등기 청구소송에서 승소 여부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바로 선결 문제를 물어본 케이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선결 문제가 생각이 나지 않는다 그러면 자, 요것은 공법관계입니다. 그쵸? 요것은 공법, 수용재결 관련된 것은 공법관계 관련된 거죠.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 관련된 거는 뭐예요? 이거는 사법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 법 체계는 공법관계와 사법관계, 공사법 이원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공법관계에 관련된 이것이 불가정력이 발생해서 더 이상 이것을 다툴 수 없는 상황이 생겼다. 그러면 수용재결 이후에 우리 법 체계에서, 토지보상법 체계에서 새로운 처분이 있느냐? 없습니다. 새로운 처분이 없고 어떻게 돼요? 법률관계는 어떻게 돼요? 어, 환매권이 사권이기 때문에 민사적 법률관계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선결 문제라는 것은 어떻게 돼요? 어, 원래 행정처분의 위법, 그렇죠? 효력 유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일차적인 판단은 행정처분에 대한 판단은 행정법원에서 판단해야 되는데 어, 우리 수서법원이 민사법원이에요. 그렇죠? 민사법원에서 어떻게 돼요? 행정처분 위법을 어, 심사할 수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효력 무효인 경우는 우리가 심사할 수 있는데, 그러면 단순 취소 사유, 여기서 이제 단순 취소 사유로 나왔습니다. 행정처분이 단순 취소 사유는 어떻게 되는 거냐? 그렇죠? 그래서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어, 하나는 위법성 확인이 있고 하나는 효력 부인이 있는데, 자, 국가배상소송에서는 위법성 확인만 되면은 국가배상이 되죠. 공직고 위인선 위법성만 확인되면은 국가배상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판례는 위법성 확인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효력 부인 관련돼서 마찬가지 위법성 확인이나 효력 부인 모두가 구성요건적 효력을 영향이 있는 것인데, 자, 행정처분에 있어서 구성요건적 효력이라는 게 뭡니까? 아, 국가기관 간 권한 존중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민사법원에서는 어 우리가 행정법원에서 에, 일차적인 판단을 해야 될 에, 수용재결의 취소 사유, 즉 처분의 취소 사유라 하더라도 이게 이제 불가쟁령이 발생했으면은 어떻게 돼요? 어, 이거는 행정법원에서 판단할 일이지 민사법원에서는 효력 자체를 부인할 수 없다. 즉 권력 분립 때문에 효력 자체를 부인할 수가 없다. 그렇죠? 그래서 사법관계에서 우리가 민사소송의 단계, 소유권 이전 등기 또는 소유권 말소 등기 청구소송에서 행정처분이 취소 사유로서 불가능이 발생한 상태에서는 어떻게 돼요? 민사소송에서, 민사소송에서 승소할 수가 없다. 왜? 구성요건적 효력, 즉 효력 부인적 관점에서 봤을 때 권력 분립이 되기 때문에 공사법 이원체제에서 민사소송에서는, 그렇죠? 행정법 법률관계인 공법관계에 있어서 취소 사유로 하더라도 불가정이 발생한 이상 여기서는 민사법정에서는 이에 관련된 내용들을 어떻게 돼요? 효력 자체를 부인할 수가 없게 된다. 이런 내용들 꼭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게 요거를 가지고 어, 작년도 어, 많은 수험생들이 하자의 승계를 써가지고, 그쵸? 에, 주구장창 많이 떨어졌던 핵심적인 문제였습니다. 자, 쟁점 삼십삼 번 환매권의 통지를 하지 아니하는 경우에 있어서 손해배상 책임에 대해서는, 자, 환매권의 통지 의무는 법상 의무고 법상 의무를 위반했으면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 이런 걸 부담한다. 이게 이제 판례의 주류적인 태도가 되겠고요. 자, 환매를 환매권을 통지하지 아니하여서 제척기관인 경우한 경우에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한다. 그렇죠? 이런 케이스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판례 말고도 어, 환매권에 관련된 통지를 하지 아니하, 아니하여서 결국은 제척기관뿐만 아니라 낼름 제삼자에게 어, 환매권 통지하지 아니하고 제삼자에게 낼름 처분을 한 경우에도 어떻게 돼요? 이 또한 불법행위라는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에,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에 관련돼서는 백오 페이지에 있는 밑에 있는 판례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타가 하나 있는데요. 자, 공용 어, 쟁점 삼십사 번 공용 수용의 약식절차가 아니고요. 자, 공용 사용에 의한 약식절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쟁점 백육 페이지에서 공용 수용의 약식절차가 아니라 공용 사용의 약식절차에서 수용을 사용으로 어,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십팔 조와 삼십구 조인데요. 자, 삼십팔 조 천재지변에 의한 토지 사용, 이것은 시장군수구청장의 허가를 받아서 하는, 행하는 경우가 바로 천재지변에 의한 토지상이고요. 그 다음에 삼십구 조에 의한 시급한, 시급한 토지의 사용은 재결을 전제로 해서 관할 토지 수용위원회에서 허가를 받아서 진행하는 그러한 내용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재지변 시의 경우에는요, 우리가 천재지변 또는 공공의 안전을 위해서 긴급히 시행할 필요가 있는 경우는 시장군의 허가를 받아서 육 개월 내에 사용하는 것을 보통 얘기하고요. 자, 허가를 받아 즉시 사용을 하되 어떻게 돼요? 어, 당사자, 소유자의 점유자에게 통지하도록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효과로서는 사용권을 취득하고, 그 다음에 사용기간 만료 시 반환 및 원상회복 의무, 대행, 대집행 신청권, 어, 토지 소유자는 목적물의 인도 이전 의무와 손실보상 청구권을 갖고 있습니다. 이 허가에 대해서는 항고쟁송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에 따른 손실보상 협의하고 협의가 안 되면 에, 재결 들어가는 구조 오항부터 칠 항을 준용하도록 하는 내용이 있고요. 자, 시급을, 어, 어, 시급한 토지 사용에 대한 허가와 관련돼서는 삼십구 조에서는요, 재결 신청한 상태에서 그 재결을 기다려서는 재해를 방지하기 곤란한 케이스에 있어서 어, 현재의 지장 우려가 있는 때에는 에, 관할 토지 수용의 허가를 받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절차로 보면 허가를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토지 소유자 점유자에 즉시 통야, 통지하도록 하고, 효과의 내용은 삼십팔 조의 내용과 같습니다. 다만 아, 여기서 허가는 누가 해준다는 거예요? 관할 토지 수용위원회에서 허가를 해주니까 그에 대한 허가에 대한 불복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손실보상의 차이점이 있는데 그 손실보상의 차이점은 뭐냐면 담보물을 제동하, 제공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상을 지급하지 아니한 경우는 에, 담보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취득하도록 하는 점에서 에, 특징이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 우리 암기장 제백팔 페이지 보면은 공통점 차이점 있으니까 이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암기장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삼십오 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